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녹화 시작할게요. 유하. 네, 저는 채팅 저걸 안 하기 때문에 채팅 공개하는 법을 몰라요. 채팅창이 여기 화면에 뜨게 하는 그거를 몰라요. 그래서 잘 모르지만 아무튼 또 퀘스트 시작이네요. 이거 이야기 읽는데 시간 다 걸릴 텐데 이야기 한번 읽으면 9분 8분 돼 있을걸요. 이거 약간 조금 그런 게 애들이랑 계속 싸우는데 자꾸 스토리를 질질 끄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 이미 몇 번이나 이겼는데 계속 싸워야 돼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분명히 싸워서 우리가 이겼잖아. 근데 스토리상으로는 겨우 한 발 물러나게 하는 정도일 뿐이야. 그래서 몇 번이고 계속 싸워. 이번에 확실히 끝냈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야. 상대는 후퇴했어. 이런 장난 같은 그런 거. 아니 분명히 우리가 쓰러뜨렸잖아요. 근데 전혀 타격을 입지 않았어 라던가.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. 이거 말고 또 싸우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이미 거기서 컷 시켜버리는 거. 나타 같은 경우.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거 되는 거죠. 이야기에 휘둘리는 거죠. 아처의 팔에 휘둘리고 있어. 그것처럼 이야기의 흐름에 휘둘리고 있는 거죠, 우리가. 어? 뭐 핸드폰 진동 소리가 방금 났는데. 오늘 결국 할머니네 가서 쥐약 다 수거해서 여기 생쥐 있네. 딱 이 정도 크기의 생쥐가 죽어 있더라고요. 새끼 쥐가. 불쌍하게. 그 쥐 기도도 하고 하면서 보내버리고 그 다음에 새로 쥐약을 사갖고 쥐덫 사갖고 설치했습니다. 할머니가 멸치가루를 뿌리더라고. 그렇게 해갖고. 예, 윌리엄 텔 같은 경우도 그랬어요. 몇 번이나 싸웠는데 그냥 이야기는 진행돼. 근데 이미 벌써 육아 마지막 날인데 어떻게 하려고? 보더에 피신하나?
솔직히 윌리엄 텔은 그 마차 이용해서 잡을 때 그때 끝났어야 되지 않았나. 이야기가 좋게 나갈 수도 있으니까 일단 냅둬 볼게요. 끝은 아무도 모르니까. 벌써 깨신 분, 하루 만에 깨신 분도 있어요. 스토리를 이미 1고로 알고 있어갖고 스토리 안 보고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밀었어요. 19절인가 거기까지 밀더라고요. 근데 저는 스토리 보면서 천천히 즐기고 있습니다. 마치 라이트 노벨 소설을 읽듯이. 빨리 깬다고 좋은 거 아니야. 이벤트 하기 전에만 깨면 되잖아. 새로. 도망가는 소리 되게 웃기다. 쥐약 싹 걷고 다시 쥐약 싹 설치하고 왔어요. 할머니가 또 다른 소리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싹 멋지게 설치하고 왔습니다. 이런 일도 해야지. 이거 봐, 또 시작이다. 빨리 보더에 들어가. 두 번째인데 우리한테는. 카르나. 카르나 아니야? 누구야? 윌리엄 텔? 아이고. <laughs> 생각하지도 못했다. 그러고 보니 아까 쟤랑 싸웠지. 아, 큰 웃음이다. 아, 이거는 여러분들 스포니까 보지 마세요. <laughs> 완전 웃었다. 아, 뭐야. 아유, 이번에도 이야기네. 아니, 코량 치와와는 미워할 수가 없다니까.
처음엔 비호감이었는데 애가 갈수록 개그 캐릭터가 되고 있어. <laughs> 아이고. 왜 다시 안 나오나 그 장면? 오케이, 스샷. 오, <laughs> 아, 이거지. 이래야 진짜 좀 보는 맛이 나지. 스토리 진짜 굿. 베리 굿. 베리 굿 굿. 오늘 짤방 이겁니다. 아, 근데 이거 자체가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짤방으로 쓰면은 욕먹을 수도 있겠다. 어, 아, 진짜 웃기다. 나 큰 웃음을 줬습니다. 오늘 코멘트의 메인 주제는 어, 큰 웃음, 코얀 치라량, 코량 치와와, 코얀 스카뿅. 뭔가 사정이 있는 것 같으니 같이 픽업해야 끄응.
생각하지도 못했다. 이런 거 스포일러 당했어 봐. 어, 아까 그거 올리지 않을게요. 저 스포 당할 수가 있잖아. 스포 안 하고 봤을 때 진짜 큰 웃음이 났잖아. 어, 그냥 제가 개인 사진으로 갖고 있고, 네, 다른 거 그냥 올려야죠. 어, 역시 테리 질질 끌었던 역할을 하네요.
저걸 기억해낸 거군. 꼭 저거 나오고 던파에 나오게 생겼어. 아니 얘는 왠지 던전앤파이터 나오게 생겼어. 왠지 안톤 레이드 할 때 본 것 같아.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페고인데. 에헴. 아, 던파 나오게 생겼어. 안톤 레이드 할 때 본 것 같아. 안톤 레이드 없어졌죠. 존나 재밌었는데 안톤 레이드, 루크 레이드, 안톤 레이드. 뭐 이젠 따라잡을 수가 없죠. 발사된 신뢰의 첫 번째 화살. 퓨. No damage. 오늘은 큰 웃음을 받았네요. 하나님께서 너 오늘 열심히 했으니까 이거 보고 웃어라 막 하고 <laughs> 이건 스포하면 안 되겠어요. 저 말고 또 보시는 분들이 재밌게 웃어야 되니까 스포 빼고 그냥 진행하겠습니다. 근데 이것만 진행했는데 벌써 13분 끝나가요. 여기서 끊어야겠네요. 이야기 다 보고. 테리 되게 질질 끌었잖아. 몇 번이고 쓰러뜨렸는데 그 값을 하려고 하나 봐요. 근데 이번에 신준 때 호부만 뽑기 할 거라서 테리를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삼성인가 테리? 그러면은 저거 친구 뽑기 하면서. 오, 역시. 오, 표정이 변했어.
신준 졸라 세게 나오네 진짜. 얘나 보다임이나 비슷할 것 같은데요. 얘는 완전 공격 다 때려박았는데 무적이라서 안 죽잖아. 얘나 보다임이나 뭐 그게 그거지. 오이? 뚜잉? 아싸, 기술 썼다고? 오, 그래픽 좋은데? 나름 신경 써서 만들었는데? 여러분, 그 오는 사랑입니다. 갑자기 뜬금없이 그 오는 사랑이에요. 멋지게 갔네. 질질 끈 값을 하네. 최소 19절까지는 가야 되니까 이제 여기서 잠시 종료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주말에도 열심히 플레이 해갖고 결국엔 다 깨버리겠습니다. 성정석이 몇 개 모였나? 근데 어디다가 성정석을 썼는지 모르겠는데 이미 지금 성정석을 모으면은 1000개는 넘어야 되거든요, 최소? 근데 뭐 성정석 모으기 시작한 지 300일, 1000일 되신 분들 성정석이 300 몇십 개밖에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만큼 성정석을 어디다 썼다는 거잖아. 어디다 썼을까요? 굳이 성정석을 쓸 데가 없었는데 그동안. 새 픽업 생겼군. 히메를 뽑으라고? 막간의 이야기 기념. 호브만 쓸 거예요, 신준 때. 그래서 만약에 신준이 나오면 넷마블을 가갖고 그 앞에서 춤추고 노래할 거예요. 넷마블, 구로 디지털에 있는 넷마블에 가서 춤추고 노래하면서 넷마블 찬양할 겁니다. 호브로 나오면. <laughs> 안 나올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시간이 너무 너무 끌었어. 종료하겠습니다. 내일 또 봐요. 여러분, 오늘 진짜 큰 웃음 줬습니다. 진짜. 이거 스포일러 되니까 그 사진은 안 쓸게요. 페고 즐겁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네. 3, 2, 1, 뿅 뾰로뿅 뿅 뿅 뿅 뿅.